오늘은 특수소재와 원전 그리고 에이아이 로보틱스 흐름이 두드러졌어. 건설 수주 뉴스도 연달아 나오면서 테마별로 선명하게 갈렸지. 자, 그러면 오늘 특징 종목 흐름을 테마별로 정리해볼게. 첫 번째는 고강도 소재와 원전 라인이야. 세아베스틸지주는 미국 에스에스티 공장 시운전 기대가 커졌고 반덤핑 이슈도 받쳤어. 수요가 몰리는 항공우주방산 특수합금에서 생산성 개선 기대가 붙었지. 두산에너빌리티는 에스엠알 핵심 단조품 예약 계약을 잡으면서 제작 단계 진입을 알렸어. 스피어는 미국 우주 발사업체의 특수합금 공급 계약을 공시했어. 결국 방산과 원전, 우주까지 특수소재 모멘텀이 붙은 흐름이었어. 다음은 건설 수주 테마야. 진흥기업은 엘에이치와 아파트 공사 공급 계약을 공시했고 금액도 천육백이십이억 원이야. 까뮤이엔씨도 엘에이치 군포 프로젝트에서 팔백이십억 원 규모 계약을 따냈어. 동부건설은 공공주택 우선협상 선정에 더해 다수 계약을 쌓았지. 공공부문과 민간 설비가 동시에 열리며 눈에 띄는 뉴스가 이어졌어. 결국 수주 공시가 시장의 단기 촉매로 작동한 구간이었어. 이어서 에이아이와 로보틱스 쪽을 보면 엘지씨엔에스는 클라우드와 에이아이 성장 전망이 부각됐고 해외 매출 확대가 주목받았어. 두산밥캣은 현장 장비의 에이아이 조작 정비 지원을 공개 예고했지. 대동은 골프장 잔디 관리 로봇이 씨이에스에서 혁신상을 받으며 관심을 모았어. 현장 설비와 서비스에 에이아이를 얹는 스토리가 수급을 이끌었지. 결국 실물과 연결된 에이아이 로봇 적용 모멘텀이 강했던 날이었어. 다음은 주주환원 라인이야. 엘지는 현금 여력이 회복되며 배당과 환원 확대 기대가 거론됐어. 엘엑스홀딩스도 배당 정책이 재부각되며 정책 기반의 안정감이 부각됐지. 비씨월드제약은 주식과 현금을 함께 배당하기로 결정했어. 정책이 명확한 기업과 현금 창출력이 받치는 종목으로 시선이 모였어. 결국 배당과 환원 스토리가 방어적 매력을 키운 흐름이었어. 마지막은 이벤트 이슈들이야. 로스웰은 자진 상장 폐지를 위한 공개 매수를 예고하며 이슈의 중심이었어. 쿼드메디슨은 신규 상장 첫날 존재감을 보였고 사업 모델도 눈에 들어왔지. 알테오젠은 파트너의 특허 무효 심판 제기로 법적 변수가 생겼어. 기업별 뉴스결이 달라지며 종목별 변동성이 더 커졌지. 결국 공개 매수와 공모주, 특허 이슈가 혼재된 이벤트 장이었어. 오늘은 특수소재와 원전, 이어서 건설수주, 그리고 에이아이 로보틱스 순서로 수급이 들어왔어. 그 다음은 배당과 환원 라인이 받쳐주고 이벤트 종목이 변동성을 키웠지. 내일은 에이아이 현장 적용 뉴스와 수주 공시의 연속성, 그리고 법적 이슈의 변화를 보면 좋겠다. 종목별 상세 등락률은 설명란을 참고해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